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전광훈 씨의 하수인 노릇하는 조나단 목사님, 조우행 목사님. 왜 조나단 목사님이라고 하느냐? 목사님이시니까. 근데 왜 전광훈 씨라고 그러느냐? 교단에서 면직을 당했으니까. 잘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목사가 아니니까. 자, 이 조나단 목사님이 초교파 목회자들 단톡방에 또 말도 안 되는 선동글을 올렸더라고요. 그 내용을 제가 인용을 해드리겠습니다. 워커힐에 참석하셨던 부흥사 1300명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호소합니다. 사탄의 특종 앞잡이 아니와니가 워커힐에 모인 귀하신 부흥사 여러분에게 날선 발톱을 드러내 보였습니다. 존경하는 1300명의 부흥사 여러분, 아니와니가 지껄이는 사탄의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모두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수치로 끔찍한 모욕과 명예훼손을 자행했으며, 특별히 여러분들이 전광훈 교주의 거짓된 복음에 가스라이팅 당했다고 목사로서는 평생 씻을 수 없는 치명적인 상처를 주고 명예를 실추시킨 사악한 짓을 하였습니다. 이분은 왜 입만 열면 거짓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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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아니, 제가 영이 죽어간다면서요. 육이 죽어간다면서요. 교회도 죽어간다면서요. 교인들 다 나갔다면서요. <laughs> 교인들이 저 쫓아낸다면서요. 목사 자격이 없다고 그런다면서요. 다 거짓말이잖아요, 다. 아니, 연세가 드셨으면은 좀 더 진실해지셔야죠. 평생 목회를 하셨으면은 좀 더 정직해지셔야죠. 왜 이렇게 되죠? 그리고 창피한 줄 모르시고 전광훈 같은 사람의 하수인 노릇을 해요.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셨는데 왜 사람의 종 노릇합니까? 하나님의 종이 왜 인간의 종이 되어서 행동대장 같은 모습을 보이느냐고요. 저는 부흥사들이 전광훈에게 가스라이팅 됐다 이런 말을 꺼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그런 말 꺼냈으면요, 증거를 대세요. 전 제가 했으면 했다고 그럽니다. 안 했어요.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가스라이팅 된 사람들은 전광훈 교인들, 광신도들, 그들이 가스라이팅 됐다고 제가 수없이 반복해서 얘기를 했죠. 왜냐, 손가락 하나도 내가 두 개라 그러면 두 개라고 믿어라. 거기에 아멘 하니까 정상 아니죠. 완전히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래서 가스라이팅 되었다고 제가 이야기를 끄집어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조나단 목사님의 선동글 마저 읽어드릴게요. 아니마니가 짓거린 내용을 간추려 요약해보면 워커힐에 참석한 자들은 1. 부흥사다운 부흥사들이 없었다. 없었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상당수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죠. 왜 거짓말합니까? 정직하게 하세요. 장경동 목사님 같은 분, 뭐 장학일 목사님 같은 분, 그런 분들 뭐 부흥사다운 부흥사 아니다라고 제가 얘기하겠습니까? 나름대로 부흥사로서 영향력을 크게 행사했던 분들인데요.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니까 그거를 문제 삼을지언정 이런 말 한 적 없습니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2. 어중이 떠중이가 모였다. 이거는 맞아요.
이 말은 뭐 같은 표현은 아니지만 비슷한 식의 내용은 얘기했습니다. 거의 1300명 모인 멤버들 쫙 훑어봤잖아요. 거기에 영향력 있는 부흥사, 집회를 많이 다니는 부흥사, 진짜 교회들마다 불을 붙이는 부흥사들 얼마나 있습니까? 화면으로 거기 모였던 부흥사라고 하는 사람들 쭉 훑어보세요. 진짜 누군지 전혀 알지도 못하는, 그리고 부흥사 다니지도 않는 이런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아니라고요? <laughs> 아니, 이게 뭘 아닙니까? 맞아요. 맞아요. 저한테 제보가 들어오는데 여자 집사도 참석을 했답니다. 그러면서 그 모임에 참석했다고 자랑하더랍니다. 예, 모든 게 거짓 속임수이죠. 3. 시골에서 기도 원하는 별 볼 일 없는 자들이 왔다. 개 무시하며 떠들었다. 개 무시하며 떠들었다. 이것도 이제 선동이죠. 그리고 이제 작은 기도원 하는, 사실 유지도 잘 안 되는 그런 기도원 원장들 온 거 맞잖아요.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하세요. 4. 진짜로 부흥에 나가는 자는 없었다. 없었다고 안 했어요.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진짜로 부흥에 제대로 많이 나가는 사람 소수다라고 얘기한 거죠. 없었다란 말하고 소수다, 그리고 다수는 아니다 라는 말하고는요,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있습니다. 늘 이런 식이에요. 5. 워커힐에 참석한 자들은 모두 가짜들이다. 이것도 제가 한 말이었고요. 그래서 불쌍한 자들이다. 전광훈 추종자 노릇하면 불쌍한 거죠. 그게 아니면은 불쌍하다고 할 이유가 없죠. 이처럼 평생 복음을 위해서 헌신해 오신 여러분들에게 모욕적이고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선동해가지고 안희환을 적대시하게 만드는 거죠. 이런 수법을 요즘 계속 쓰고 있어요. 원로 목사님들 안희환이가 모욕했다. 안희환이가 원로 목사님들 완전히 짓이겨버렸다. 이런 식으로 막 또 선동을 해가지고 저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지게 만들었잖아요. 그죠? 이때 참석한 사람들도 전부 다 안희환이 적으로 만들려고 별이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진짜 수준 떨어지죠. 결론은 전광훈 목사와 함께하면 멸망받고 망하게 될 것이라 지껄였습니다. 존경하는 부흥사 여러분, 그러기에 이처럼 사악한 안희환이를 이대로 입을 막지 않는다면 여러분과 한국교회는 별 볼 일 없는 치졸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나약함을 인정하기에 앞으로 이단보다도 더 사악한 짓을 못하도록 모두가 하나 되어 안희환이를 한국교회에서 면직 처리하여 퇴출시켜야 할 것을 그가 소속된 성결교단에 한 목소리 내줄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이게 요점인 거죠. 선동해가지고 교단에 압박을 가해가지고 저를 퇴출시키도록 하자. 늘 이런 식이에요. 전광훈이 설교하면서 뭐라 그래요? 안희환 쫓아내라고 교인들.
나가라고, 쫓아내라고. 그게 목사 입에서 나올 말은 아니죠. 진짜 수준이 낮아요. 조나단 목사님도 똑같이 수준이 낮은 거죠. 여러분들은 안희환이가 말한 대로라면 아무도 천국에 못 갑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으신가요? 이것도 거짓말 선동. 천국에 못 간단 말? 거기 참석했던 사람 1300명 다 천국에 못 간단 말 한 적 없습니다. 자, 참 양심이 없어요. 그죠? 부흥사 여러분, 자유통일을 위하여 1000만 서명에도 힘써주시고 서명 받으신 명단은 본부로 보내주시면 진정 감사하겠습니다. 1000만 서명 하면 자유통일 되냐? 헛소리죠. 망상이죠. 전광훈은 과대망상증 가지고 있어요. 과대망상증이 아니면은요, 절대로 할 수 없는 말을요 너무 쉽게 내봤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못 될 사람인데 나 때문에 됐다. 이거 과대망상 맞아요. 윤석열 나 때문에 대통령 됐다. 사랑제일교회가 윤석열 대통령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사랑제일교회 지어줘야 된다. 이거 과대망상 맞아요. 내가 우간다 대통령 만들었다. 이거 과대망상 맞아요. 뭐 1000만 서명하면은 자유통일 됩니까? 헛소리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전광훈이 간다는 거 다 숨겨놓고 그냥 자유통일만, 자유통일당이라고 그래요. 차라리 자유통일당이라고. 앞으로도 좋은 자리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워커힐에 참석한 활발하게 매주 부흥에 다니시는 부흥사병단. 이 말들은 옳지 않습니다. 그죠? 매주 부흥에 다닌다? 몰라, 옛날엔 그랬는지 몰라요. 최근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매주 부흥에 다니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이 명단은 뭐 제가 따로 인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그러면은 30명, 45명, 1300명 중에 45명 정도 이름 언급하고서 쟁쟁한 부흥사들 모였다고 얘기하고 싶은가 보네요. 참 유치한 말상입니다. 제가 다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어긋나면은 누구도 인정하면 안 됩니다. 누구도 따라가면 안 됩니다. 말씀에 어긋나도 내 말 들어라. 전광훈이가 직접 했던 말입니다. 이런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라, 사과하라, 말 한마디 못하고서 따라다니고 협력하는 사람들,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다 책임을 물어야 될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대한민국 교회가 거룩해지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불순한 것들, 이 전광훈 세력들 솎아내야, 그래야 한국교회 미래가 밝습니다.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길은 하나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 이거 요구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가 봐요. 하나님 앞에 내가 실수했다. 말 함부로 했다. 막말했다. 내가 하나님 자리를 넘보았다. 하나님 회개드렸다. 이거 그게 어려운가 봐요. 그죠? 결국 회개가 안 되는 거는 망할 길로 가고 있다는 얘기죠. 참 불쌍합니다. 거기에 미혹된 수많은 영혼들 빠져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